마을회관에 나오셔서 저녁 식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장작을 잘게 썰어야 좋아. 얇을수록 좋다고. 안녕하세요. 자, 우와. 자, 앞다리살을 준비했어요. pulled pork를 할 건데 오늘은 이 뼈가 있는 그 채로 한번 pulled pork를 해보려고요. 그래서 정육점에 가갖고 이 상태에서 바로 사온 거거든요. 이 정도 크기에 한 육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자, 이 앞다리살을 가지고서 자, 오늘 pulled pork를 하는데 손질부터 시작해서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또 그리고 몇 도에 몇 시간이 되는지 다 보여드리고, 또 맛은 얼마나 있는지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사실 마을 잔치가 있는데 자, 어르신들 고기 이렇게 찢어가지고 드리면 좀 드시기도 편하고 할 것 같아서 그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먼저 자, 이렇게 고기를 보시면 사실 지금 이게 첫 번째가 아니에요. 세 개째예요. <laughs> 세 개째인데 일단은 다리 이 부위 있죠. 일단 이 다리는 좀 떼줄게요. pulled pork하고 이 다리하고는 상관이 없으니까. <laughs> 자, 이 다리 앞발 이거는 좀 떼주시고, 이렇게 앞다리가 있죠. 요 부위. 저는 돼지고기 중에서는 이 부위가 제일 맛있어요. 여기에 있는 이 항정살도 여기 지금 붙어 있기도 하지만 유독 이 부분에 가지고 있는 이 비계살이 구우면 탱글탱글 진짜 맛있거든요. 이 부위는 pulled pork를 하는데 그렇게 중요한 부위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여기는 좀 썰어 줄게요. 자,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자, 이, 이 부위는 여기는 그냥 떼줄게요. 그냥 직접 구워 먹는 게 더 맛있어요. 이거는 이쪽 한쪽으로 빼놓고 따로 손질할 거는 없어요. 아시겠지만 항상 이 핏물은 깔끔하게 닦아 주셔야 된다는 거. 핏물이 이렇게 조금씩 나오는 데가 있어요. 네, 이런 데를 좀 꼼꼼하게 잘 닦아 주시고, 겉에는 껍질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그냥 정육점에서 사실 때 껍질은 좀 벗겨달라고 하셔요. 그냥 저는 사갖고 왔는데 잠깐만 껍질만 좀 벗겨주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잘라냈고, 여러분 껍질도요, 이 앞다리살 껍질이 더 맛있어요. 여기가 이제 그 슈바인학세나는 그 장족, 돼지 장족 부위예요. 그냥 이대로 껍질째 같이 살려놓고 여기는 따로 이렇게 굽도록 하고요. 여기는 이제 pulled pork, pulled pork를 할 겁니다. 뼈가 다 드러나고 찢어질 때까지, 아주 부드럽게 할 때까지 구워줄게요. 자, 뭐 다른 건 할 건 없고 시즈닝을 하는데 오늘은 그냥 몬트리올 시즈닝으로 가볍게 해볼게요. 고기는 아시다시피 엄청 두껍기 때문에 많이 뿌려줘도 절대 짜지 않다는 거. 그래도 간이 어느 정도 돼 있어야 맛이 있는 건데 적당히가 아니라 좀 많이 과하다 싶을 정도로 넣어주시고, 자, 어, 심부 온도가 육십 도가 넘어갈 때까지 보통 한 네 시간에서 한 다섯 시간 걸릴 것 같아요. 근데 앞다리살은 조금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고온에서 구워도 고기가 충분히 육즙이 가득하고 맛이 있어요. 원래 백이십 도에서 백삼십 도 그 정도 하거든요. 근데 백오십 도에서 백팔십 도로 좀 크게 해주고, 그래도 고기가 잘 찢어지고 맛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 세 시간에서 한 네 시간 정도 걸리면 육십 도를 넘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호일로 감싸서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그리고 레스팅을 해준 다음에 고기를 찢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얼마나 맛있는지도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다시 이제 훈연을 시작을 할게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색이 아주 거뭇거뭇해졌고, 자, 일단은 온도가 중요하니까 온도부터 재볼게요. 아이, 껍데기 소리가 육십칠 점 이 도. 이제 호일로 좀 감싸준 다음에 고기를 부드럽게 하는 과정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laughs> 일단 백설탕을 좀 뿌려주고, 그리고 위에 버터를 좀 올려줄게요. 자, 이렇게 올린 버터가 나중에 좋은 소스가 될 거예요. 종이 호일을 먼저 감싸고, 자, 호일을 이렇게 감싸준 다음에 그릴로 갈게요. 두꺼운 부위는 항상 불 있는 쪽으로 가고, 한 백오십 도에서 백팔십 도 같은 온도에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더 한번 이렇게 쪄주는 과정을 가지도록 할게요. 자, 그럼 맛있는 풀드포크가 돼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레스팅을 마친 고기를 꺼내 볼게요. 속이 완전히 잘 익었어요. 지금 뼈가 그냥 아마 빠질 거예요. 온도는 구십 도 이상으로 올랐고 지금 pulled pork처럼 익었어요. 고기가 빠지는 거 한번 보세요. 그냥 뼈가 <laughs> 빠지죠. 자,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고기도 한번 보세요. 자, 고기도 그냥 이렇게 찢어져요. pulled pork가 완성이 된 것 같아요. 껍질도 그렇고 겉부분이랑 같이 해서, 야, 진짜 너무 맛있다. <laughs> 음, 먹어봐. 장족 부분은 고기가 여기도 그냥 으깨져요. 그냥 뼈를 빼주고, 보통 통바베큐를 하면 이렇게 결이 찢어지는 게 앞다리살이거든요. 어, 어르신들이 드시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우, 뜨거. 근데 이렇게 찢어야 돼, 이렇게. 아니, 아니.
주민 여러분께서는 방송을 들으시는 대로 마을회관에 나오셔서 저녁 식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소고기 한 테이블씩 가자.
아따 우리는
여기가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